네, LG디스플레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불독주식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 제가 분석할 종목 뭐죠? LG디스플레이입니다. 자, 근데 지금 LG디스플레이 종목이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좀 걱정분들 많을 겁니다. 왜 고점 대비해가지고 지금 장대 음봉 하나 나오면서 지금 약간 횡보 중에다가 약간 하락 나왔기 때문에 걱정분들 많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결국에 특히 이런 시기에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많은지 아십니까? 특히 이런 시기에 회의론자, 어, 회의론과 지금 종말론자 이런 식으로 둘이 같이 나오면서 여러분들에게 얘기하죠. 아, 이제 LG디스플레이 끝났다. 이제 진짜 큰일 난 종목이다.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했지만 결국에 여러분들 LG디스플레이 지금 어떤, 어떤 추세죠? 지금 상승 추세입니다. 여러분들 한 번 생긴 추세는 쉽게 꺾이지 않는다. 주식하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그리고 지금 마찬가지로 근데 LG디스플레이가 그렇게 크게 떨어질 만한 명분이 없어요. 그 말은 무엇이냐? 지금 그렇게 큰 하락이 나올 만한 위험이 없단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단순히 하락하는 것은 외국인들의 매도, 그리고 근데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는데 그게 왜 매도를 하는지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이제 수급 보면서, 자, 수급 보면서 한번 알아보겠죠. 그리고 이제 LG디스플레이 관련된 테마로 이제 한번 설명, 그리고 LG디스플레이가 저는 좀 더 오를 수 있다 보고 있기 때문에 테마와 관련된 재무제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떻게 되겠죠? 이제 차트 보면서, 차트 분석하면서 제가 타점까지 영상 후반에 찍어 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종말론자와 회의론자 한번 잡아보자고요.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일단 거래량 차트 먼저 가장 간단히 보자면 거래량이 수반되지 않은 상태에서 횡보하고 있죠. 근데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나왔을 때 주가가 크게 뛰었죠. 그럼 뭐겠죠 여러분들? 결국에 요 양봉에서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에서 이미 매수자가 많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근데 거래량이 수반되지 않았다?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현금의 유출이 크지 않다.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겠죠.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지금 오히려 약간의 차익 실현하고 있는 중이다. 제가 왜 차익 실현이랄까요? 지금 왜냐하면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 같은 날에 거래량이 큰 상태에서 음봉 크게 나왔다면 여러분들 진작에 제가 LG디스플레이 제가 분석영상 찍지도 않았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도 안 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미 현금이 유출됐으니까. 그렇다는 건 뭐죠? 이미 시장 참여들의 exit, 탈출이 지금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런 상황 아니라는 점 먼저 말씀드리면서 이제 LG디스플레이 이제 재무제표 보면서 약간의 아, 이제 재무제표도 한번 가미해서 보겠습니다. 일단 LG디스플레이가 애플의 어, 아이폰. 자, 근데 아이폰도 그냥 아이폰이 아니라 아이폰 프로 시리즈에, 프로 시리즈의 패널을 담당하는 거 알고 계십니까? 그리고 특히 오엘이디. 자, LG디스플레이는 오엘이디의 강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결국에 지금 아이폰 이제 십칠 잘 팔렸죠. 특히 그리고 아이폰 많은 사람들이 그냥 아이폰 보급형 모델 삽니까? 아니면 그냥 아이폰, 어, 프로 모델 삽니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아이폰 십오 프로를 쓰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프로 버전을 많이 사지 그냥 일반 아이폰 십칠 뭐 아니면 뭐 에어 버전이라고 하죠. 오히려 에어 버전이 많이 안 팔리더라고요. 오히려 아이폰 같은 경우는 에어 버전이 좀 더 기대감이 높았습니다. 왜냐면은, 어, 아이폰에 이제 새로운 거의 한 몇 년 만에, 사 년 만에 나온 보급형 모델이고, 보급형 모델이면서 이제 어떡하죠?
또 굉장히 얇아졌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에어가 더 잘 팔릴 줄 알았는데 결국에 아이폰 십칠, 십칠 프로 이런 식으로 이게 더 잘 나왔어요. 오히려 십칠에 대한 기대감이 좀 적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디자인이 많이 바뀌고 그리고 이제 색깔도 뭐 주황 색깔 그런 걸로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결국에는 아이폰 십칠 프로랑 아, 십칠 시리즈가 좀 더 잘 팔렸죠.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결국 아이폰 십칠 시리즈가 잘 팔리면은 그것에는 엘지 디스플레이에 대한 수혜가 있을 것이다. 왜냐면은 애플 테마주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제가 지금 이 상승 추세가 절대 꺾이지 않는다는 점 말씀드렸겠죠. 그러면 이제 제가 지금 재무제표 지금 꺼내왔는데 재무제표 지금 너무 이쁘죠. 자, 근데 지금 이것 때문에 빨간색 때문에 지금 별로 안 예쁜 거 아닌가 하시는 분 많던데 여러분들 결국에 지금 영업이익은 적자가 났지만 지금 당기순이익은 흑자입니다. 그 말은 뭐죠? 회사가 가져가는 게 많다는 겁니다. 결국에 지금 영업, 영업으로 인한 이익은 적자가 났지만 결국에 회사가 완전히 다 빼고 적자가 났는데 그럼 어떻게 그러죠? 결국에 회사에서도 어, 다른 대비책이 다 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좀 더 중요하게 본 점 뭔지 아십니까? 저는 지금 요 적자폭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십오 년도 삼 분기에, 이십오 년도 삼 분기에 그 예상 실적치. 자, 보자면 지금 영업이익은 이제 다시 흑자 전환돼 있고, 그리고 이제 당기순이익은 약간 줄었습니다. 제가 보기엔 지금 요 당기순이익이 뭔가 좀, 어, 이상한 것 같다. 어, 그렇게 지금 너무 많이 나왔다. 왜냐하면 지금 적자폭도 큰데 그리고 마찬가지로 영업이익도 적자가 나는데 좀 생각보다 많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제가 보기엔 엘지디스플레이 그 외에, 어, 지금 영업으로 벌어들인 비용 말고 이제 그런 거 있죠. 법인을 매각한다거나 아니면 부동산을 매각한다거나 그런 유동자산이나 비유동자산들을 매각해서 만든 수익이 아마 당기순이익으로 책정됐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실적이 나왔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앞으로 결국에 지금 매출은 계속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업이 성장을, 기업은 무조건 성장을 해야 되는 게 목표죠. 근데 보시면은 영업이익이 계속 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사 년도까지 마-, 어, 이제 내리막길을 걸었, 걸었습니다. 왜? 적자가 나면서. 근데 어떡하죠? 이십사 년도에 적자를 큰 폭으로 줄이면서 어떻게 되겠죠? 이십오 년도에 지금 영업이익 흑자 전환하고 당기순이익 흑자 전환할 것입니다. 그러면 뭐죠? 결국에 지금 엘지디스플레이가 주가가 크게 올랐는데 큰 폭으로 오르면서 앞으로는 이제, 자, 이제 주가가 왜 올랐을까요? 일단 애플에 대한 기대감에 의해 올랐죠. 아이폰에 대한 기대감에 의해서 오르고, 이번엔 진짜 요 실적에 의해서 의한 상승이 기대가 된다. 제 말에 동의하시는 분들 지금 채널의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기엔 앞으로 이 실적, 이 실적을 기반으로 그리고 엘지디스플레이 앞으로 아이폰에 대한 실적이 사 분기에 또 적용이 된다면 어떻게 되겠죠? 결국에는 주가가 더 오를 것이다. 그리고 지금의 조정은 왜 단기 차익 실현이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요 하락 너무 겁내지 마시라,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절대 투매하지 마십시오. 제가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절대 투매하지 마시고 지금 앞으로의 실적을 봐야 됩니다. 특히 이렇게 공포 국면에서 이제 막 종말론자랑 그리고 또 막 회의론자가 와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얘기할 겁니다. 아, 엘지디스플레이 팔고 이제 끝났으니까 다른 거 사라, 이런 식으로 얘기할 텐데 절대로 그 말을 귀담아 듣지 마십시오. 왜? 거래량이 있고 실적이 뒷받쳐 주니까, 그리고 테마가 뒷받쳐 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이 온다 하면은 이제 실적 한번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앞으로 테마 한번 설명하십시오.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도 여러분들에게 아무 말도 못할 겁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영상 후반에 여러분들에게 타점까지 찍어 드릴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냥 제 타점 그냥 보고만 있다면 어떻게 되겠죠? 평생 타이밍 놓치겠죠. 자, 여러분들 항상 주식시장에서는 수익은 절대 여러분들을 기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열심히 움직이는 사람만 그 시장의 결실, 수익이죠. 그런 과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자, 이 번호 지금 저장하셨다가 채널에 문, 아, 이제 문자로, 어, 문자로 구독이라 한번 보내보십시오. 그러면 그 순간부터 여러분들은 이제 제 시청자가 아니라, 어, 이제 제가 제 매매 타이밍 그대로 함께 들어가게 되는 팀이 될 겁니다. 제가 들어가면 여러분들도 같이 들어가는 거고, 제가 수익 내면 여러분들도 같이 수익 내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남들 수익 내는 거 계속 지켜만 볼 건가요? 아니면 저랑 같이 가서 수익 낼 건가요? 어, 지금 이 순간도 여러분들 선택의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불독주식 구독자 수가 이천구백 명 넘어서 삼천 명 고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이 꾸준히 증가한다는 것은 뭐겠습니까? 제 분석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잘 안겨드리면서 제 목표에 동참하는 분들이 많아진다는 근거가 되겠죠. 주말에도 열심히 영상 시청하시면서 금융시장 정상화 힘쓰는 구독자분들에게 더 많은 수익 안겨드리기 위해서 주말 한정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게 주말 한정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놓치면 다음 주 노려야 하니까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아, 여러분들 그리고 결국에 시장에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자신만의 기법과 저는 시장을 보는 눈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수익 낸 예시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제 기법과 이제 그것에 해서 주말 이벤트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엘지 이노텍입니다. 자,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주 영상 올렸죠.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엘지 이노텍을 좀 많이 올렸어요. 이게 팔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시월 가장 최근까지. 그런데 보시면 제가 팔월 이십일 분석을 시작할 때부터 한번 보시면은 팔월 이십일에 보겠습니다. 자, 지금 요 부분이죠. 이제 제가 이때부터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왜 주가가 하락할 때? 왜냐면 그때 엘지이노텍 관련해가지고 일단 재무제표가 좋았어요. 재무제표가 좋았고, 그리고 또 뭐죠? 어, 그리고 아이폰. 자, 아이폰 테마에서 이제 아이폰 십칠 프로 십칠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제 앞으로 지금 아이폰은 또 홀수 번호가 더 잘 팔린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특히 아이폰 십칠에 대한 기대감이 낮았을 때, 기대감이 낮으면 어떻게 되죠? 최소한 중간만 가도 그만큼 최대의 효과를 내겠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엘지이노텍 아이폰과 연결된 그런 실적을 동반할 수 있겠다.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많이 분석해드렸고 결과적으로 주가는 많이 올랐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결국에 시장을 읽을 수 있는 눈, 지금 엘지이노텍 관련해가지고 또 아이폰을 같이 연관해가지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차트, 지금 이 상승 추세를 볼 수 있는 그 눈, 그런 게 더 중요하다. 여러분들에게 말씀 많이 드렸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분석해드리는 내용이 뭐냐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고전이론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고전이론은 화려한 신기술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대부분의 보조지표들이 이 고전이론을 기반으로 파생돼서 만들었다는 거. 그러니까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 드릴 때는 화려한 보조지표 없습니다. 시장의 근본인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추세, 그리고 뭐죠? 현금 흐름과 재무제표만 이용해서 종목 추출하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금 고전이론 이용해서 아이폰 십칠, 애플과 연관 지어서, 그리고 형-, 애플의 현금 흐름, 그리고 애플이 아이폰 더 잘 팔린다 이렇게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엘지이노텍 자, 잘 분석해 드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렸던 그 주말 한정 이벤트 그 종목도 한번 예시로 보겠습니다. 네, 종목 띄워왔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주말 한정 이벤트 종목, 제가 종목명은 지어왔죠. 왜냐하면 이게 기존에 이제 문자로 참여해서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이 좀 원성이 잦았어요. 아니, 갑자기 우리는 이렇게 메리트가 있어야 되는데 갑자기 공개해버리면 어떡하냐 하시는 분들 원성이 많아가지고 제가 어, 종목명을 지웠다는 점 여러분들에게 미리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요때죠. 이제 요때가 언제입니까? 날짜가 이제 칠월부터 분석을 한 종목인데, 자, 갑자기 여기서 하락 추세 만들어졌죠. 그러다가 저항 맞고 잘 떨어졌죠. 그리고 근데 아, 여기 부분이죠. 이제, 이제 요 부분 시월 십삼일부터 여러분들에게, 시월 십일부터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이거는 오른다라고 확신을 가졌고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시라 문자 보냈는데 제가 왜 보냈을까요? 왜냐하면은 지금 하락 추세가 돌파가 일어났는데 거래량 같이 수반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거는 매수를 하시라, 이렇게 해서 시월 십삼일에 삼만 팔천백 원에 매수하세요 라고 주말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시월 이십일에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외국인들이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시월 이십일에 자, 여러분들 사만 오천 원에 매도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이제 요 장중에 최고가 사만 육천 원 찍는 와중에 체결이 됐겠죠. 그러니까 지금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 달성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 기법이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몇 개가 더 있습니다. 자, 그거 한번 보시면은 제가 지금 만든 거 중에서 제가 올린 영상이죠. 제가 분석 영상 올린 종목에서 제목이 달성이 포함된 동영상, 자, 동-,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에게 목표가 달성 영상 올릴 때는 대부분 십일 퍼센트에서 이제 사십구 퍼센트 범위 내에 수익률이 나야만 후속 영상 올릴 수 있다는 조건이 된다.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목표가 달성 영상이 꽤 많습니다. 지금 한미 반도체부터 해가지고 씨메스, 하이젠 알앤엠, 코퍼스 코리아, 리노공업부터 해가지고 쭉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놀라운 점, 다음 페이지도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자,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분석한 영상 올린 중에, 어, 달, 목표가 달성 영상 좀 있죠. 자, 제가 제목에 달성이 포함된 동영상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어, 이제 십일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에서 사십구 퍼센트 범위가 나오면은 후속 영상 올릴 수 있는 조건이 된다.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목표가 달성 영상이 꽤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한미반도체부터 해가지고 씨메스, 하이젠 알앤엠, 코퍼스 코리아, 리노공업, 우리기술투자, 자, 밑에 더 있습니다. 툴젠부터 해가지고 밑에 더 있지만, 자, 여기서 놀라운 사실 다음 페이지 하나 더 있다는 거. 자, 이런 식으로 볼 때 목표가 달성 영상 꽤 많다는 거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제 기법이, 제 기법이 뭐죠? 시장에서 통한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기법이라는 것을 증명해준다는 것입니다. 이 반복된 수익은 절대 우연으로 만든 수익이 아니라 보고 있습니다. 제 매매가 지금 우연인가요? 이렇게 연속적으로 수익 나는 두 페이지 넘는 수익 후속 영상 올렸나요? 다른 사람들은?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왜 주말 이벤트 진행하면서 수익 종목 타점 공유해 드릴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 주말에도 쉬는 날에도 외국인과 기관과 세력들은 여러분과 저의 계좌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에게 대응을 해야 됩니다. 결국에 우리가 주말에 열심히 공부하면서 제 타점을 무기로 세력에게 승리한다면 어떻게 되겠죠? 그들의 수익률, 세력들의 수익률 바닥치면서 세력은 사라지는 기간이 더 빨라지겠죠. 그리고 세력이 사라지면 뭐겠습니까? 금융시장의 정상화가 올 것이다. 그것이 제 목표입니다. 금융시장 정상화. 그리고 여러분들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은 수익을 얻을 것입니다. 금융시장화에 동참하면서 그 주말 이벤트 참여해서 수익 얻으실 분들 방법 간단합니다. 제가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이 번호 제 번호니까 지금 저장하시고 채널에 구독 버튼 누르시고, 오늘 같은 경우는 주말 이벤트다 보니까 문자로 구독 말고 이번 시간에는 주말로 보내주십시오. 예, 그 순간에 여러분들 주말 이벤트 참여 완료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분석한 주말 종목, 주말에 전용으로 보내는 종목 타점 그대로 받게 될 겁니다. 뭐 여러분들 그렇다고 뭐 수수, 수익 냈다 하더라도 제가 뭐 수수료 요구하거나 아니면 뭐 브이아이피방 들어오라 하는 거 이런 거 없습니다. 저는 단순히 금융시장의 판을 바꾸기 위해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앞으로 금융시장 정상화 올 때까지 모두 무료로 진행할 거 약속드리니까 편안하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선택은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저는 언제나 존중합니다. 그러나 항상 결과를 바꾸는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 여러분들의 계좌의 숫자를 바꾸는 선택이 될 겁니다. 저와 같이 달릴 준비된 사람 움직이세요. 전 여러분들과 같이 갈 준비가 됐습니다. 아, 네, 그럼 LG디스플레이 좀 더 이제 수급이랑 차트 분석 좀 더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아, 과거 데이터, 과거 데이터 먼저 한번 보죠. 자, 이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때 팔월 부근에서도 한번 그, 그 주가가 빵 뛰었다가 하락할 때, 이때, 이때 엄청 시끄러웠어요. 왜냐면은 막 종말론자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 막 사람들이 야, 이제 엘지, LG디스플레이 끝났다, 이거 아이폰 이제, 아, 그때 얘기했죠. 아이폰 십칠도 실적 안 나올 것 같다. 왜냐면은 이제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더라. 디자인도 보고 이제 미리 쇼케이스 나온 거 보니까는 그렇게 반응이 좋지 않더라. 그러니까 이제 엘지, LG디스플레이 뭐 완전히 끝났다. 그리고 이제 삼 분기 실적 그것도 이제 다 끝났다. 이제 그거 생각보다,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올 거다. 왜냐면 아이폰 십칠이 안 나오니까 그거에 대한 실적의 연결이 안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죠? 결국에 그 종말론자들 어디 갔죠? 다 집에 갔죠. 그런다가 집에 갔는데 지금 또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니까 또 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와가지고 사람들이 왈가왈부 하는 거 다 무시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에게는 LG디스플레이에 대한 실적이 있고, 그리고 테마가 있고, 또 특히 순환매가 있죠. 요즘, 요즘 그런 거 있죠. 요즘 지수가 얼마입니까? 지수가 지금 삼천팔백삼십삼이죠. 근데 여러분들 주식하다 보면 그런 거 있죠. 요즘에 주가가 오르는 게 다 오르는 것만 오른다. 뭘 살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요즘 같은 시기가 매수하기가 더 어려운 시기죠. 그런데 그런 거 있죠. 항상 오르는 것만 오르다 보니까는 내 종목은 왜 이러냐? 그러면 어떻게 되죠? 결국에 이 주도 테마, 지금 주도 테마 뭐죠? 대부분 요즘이 반도체 아니면은 원전 아니면 또 로봇 어, 로봇 아니면 또 뭐있죠? 또 그리고 방산 정도, 요 네 가지가 지금 주도를 하고 있는데 결국에 요 네 가지 테마가 계속 갈 거냐 라고 물으신다면 그건 아니겠죠. 왜냐하면 이제 결국에 테마는 돌고 돕니다. 옛날에도 또 그런 게 있었죠. 이십이 년도부터 이제 배터리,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는 이제, 어, 이십삼 년도도 로봇이었죠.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는 원전, 이십오 년도에 이제야 반도체. 그러면 이제 이십육 년도 뭐가 될까요? 아직은 모르죠, 당연히. 왜냐하면 이제 결국에 LG디스플레이 같이 이렇게 오엘이디, 오엘이디 산업에 하는 전자제품 업체가 전자제품 업체가 주도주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모르는 상황인데 지금 생각보다 실적이 좋고 추세도 이쁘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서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이 음봉이 그렇게 큰 위험 아니라는 점 미리 말씀드리면서 수급 한번 보자면, 자, 여러분들 수급 너무 이쁩니다. 제가 왜 보자마자 감탄했을까요? 왜냐하면 지금 외국인들이 전반적으로 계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가가 오르든 내리든 크게 상관 안 하고 계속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근데 외국인들은 왜 매수를 하는 것일까? 왜 이렇게 매수를 많이 할까? 매집을 많이 할까라고 생각해 보면은 외국인들이 자선사업가인가요? 그건 아니죠. 외국인들은 무조건 수익이 날만한 회사에다가 수-, 투자를 하는 겁니다. 외국인들은 이 주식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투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근데 오늘 같은 경우 외국인들이 한번 매도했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몇 번 외국인들이 매도할 때 그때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거래량 봐야겠습니다. 거래량 오늘 얼마죠? 지금 사백이십만 정도 나왔죠? 사백이십만 정도 나왔는데 오늘 마찬가지로 사백이십만인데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언제에 비해서? 주가가 크게 상승했을 때 요 거래량에 비해서. 그럼 뭐죠? 기존의 요 캔들에, 요 캔들 언제입니까? 날짜가 지금 구월 십육일이죠. 구월 십육일에 매수를 한 그 정도의 이제 거래량은 안 나오고 있다. 그럼 뭐죠? 아직까지 구월 십육일에 매수를 한 사람들이 그 물량을 아직까지 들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월 십육일에 누가 매수를 했나 나오면은, 어, 어느 정도 답이 나오는 거겠죠. 자, 구월 십육일, 어, 수급 한번, 아, 나와 있네요. 구월 십육일 수급 나와 있네요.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이 지금 얼마나 매수했나요? 지금 삼백팔십칠만 주 매수했네요. 삼백칠십구만, 아, 삼백팔십칠만 구천 주. 엄청 많이 매수한 겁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많이 뛰었습니다. 그러니까 요 당일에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유입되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했죠? 외국인들이 계속 점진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외국인들은 아이폰이 자기 나라 거니까, 일단 미국인들 기준으로, 외국인들이 기준으로 아이폰이 자기 나라 거니까 아이폰이 잘 팔리는 거 알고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아이폰에 대한 애플의 애플 협력사를 찾을 겁니다. 그 협력사를 찾아서 나서다 보니까는 결국에, 어, 아이폰 프로 시리즈의, 어, 오엘이디 기-, 기판 납품하는 지금 LG디스플레이로 지금 현금이 몰린 것이다. 그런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뭐죠? 기존의 외국인들이 많이 매수를 했기 때문에 단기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 주가가 횡보할 때 거래량이 많지 않은 점으로 미루어 보아서 그렇게 큰 위험은 아닐 것이다. 그러면 과연 외국인들이 과연 어디까지 차익 실현을 던질까, 어디까지 매도세를 던질까, 이거를 물으신다면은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요 캔들 외국인들이 매수했죠. 일단 저희는 요 캔들 거래량이 수많은 양봉 캔들의 중, 종가 라인에서 한번 딱 그어봤더니 여러분들 놀라운 사실, 저는 분명히 구월 십육일 종가 라인의 캔들의 선 그었는데 여기서 왜 선이 겹치죠? 이거 뭔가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단은 요 당일에 지금 일단 선이 겹치는 부분이 생겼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일단 저희는 일단 특히 이렇게 고점을 달리고 있는 선에서, 고점 달리고 있는 캔들 추세에서 어, 어떡하죠? 이렇게 선 잡는 게 쉽지 않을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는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캔들의 선을 그, 그으면 됩니다. 특히 지금 같은 경우는 종가 라인에 이렇게 개, 어, 매수자가 많을 경우는 종가 라인에 선을 그어서 지지선 과연 어디서 멈출지를 판단하면 되겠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요 선 가격은 지금 만 삼천이백사십오 원입니다. 사십 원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잡는 타점은 이제, 어, 저희는 만 삼천이백오십 원에서 얼마에 잡으면 되냐, 이제 만 삼천오백 원 정도. 왜냐하면은 국내 시장에서는 항상 심리적 저항선이라는 게 있, 심리적 지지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심리적 지지선과 저항선 뭐죠? 오 단위, 십 단위로 떨어지는 그런 단위에서 멈추거나 막히는 그런 현상을 말하고 있는데, 저희는 심리적 지지선까지 감안해서 약간 높은 가격, 과거에 외국인들이 매수를 했기 때문에 뭐죠? 요 가격까지는 쉽게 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그 전에 외국인들은 매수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뭐죠? 저희는 약간 높은 프리미엄 얹은 가격에 만 삼천오백 원에 매수하는 것이 더 나을 것이다. 그리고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에, 지금 보시면은 자, 이렇게 선 그으면 여러분들 뭔가 보이지 않습니까? 자, 지금 엄밀히 따지면 지금 추세를 탄 자리죠. 추세를 탄 자리가 지금 요 두 선이 만나는 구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 만 삼천오백 원 가격 부른 것은, 자, 여기 추세에서 맞는 상승 추세에서 맞아 떨어지는 자리가 지금 두 자리가 맞는 자리 만 삼천이백오십 원이다. 그러니까 저희는 좀 더 높은 가격인 만 삼천오백 원에 매수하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매도 타점 한번 알아보자면은 일단은 가장 먼저 보이시죠? 아, 지금 보시면 일단 요 매물대는 금방 넘을 것 같고 만 오천, 만 육천 원이 나올 것 같죠? 왜 만 육천 원에 잡았을까요? 제가 왜 만 육천 원에 잡은 이유냐, 뭐, 무엇이냐 하면은 만 육천 원에 잡은 이유는 기존에 매물대가 없습니다. 그 말이 무엇인가요? 지금 요 고점에 물린 사람들이 많이 없다는 뜻입니다. 왜? 계속 주가가 오를 때 외국인들이 매수를 했기 때문에 뭐죠? 그만큼 물린 사람들, 고점에 매수한 개인 투자자들이 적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시기에 매물대를 던질 만한 자리가 딱히 없다는 거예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거래량이 적다고. 거래량이 적다는 것은 그만큼 매수자가 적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뭐죠? 그만큼 매수자가 적으니까 그만큼 고점에서 매수한 사람들도 적겠다. 그러니까 저희는 뭐죠? 매물대가 많이 없다고 판단하고 일단은 심리적 저항선. 제가 방금 심리적, 심리적인 요소 얘기했죠. 항상 오 단위, 십 단위 떨어지는 단위. 그래서 저희는 만 육천 원. 일단은 저희는 만 육천 원에 오십 퍼센트 매도하고 갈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하죠? 그 다음은 지금 천장이 없는데 어디서 매도를 해나요 하시는 분들 간단합니다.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는 어, 이 차 타점까지 필요하신 분들, 천장이 어딘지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 보내주셔서 타점까지 받아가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럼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보시고 LG디스플레이 관련해서 어, 좀 분석 잘 봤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어, 저랑 같이 저랑 같은 생각이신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좀 아쉬운 점이나 아니면은 뭐 좋은, 나 이런 점 좋았다 하시는 분들 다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아, 그런, 그런 거 딱히 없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뭐 그런 분들은 이제 지금까지 그리고 영상 끝까지 다 보신 분들, 여기까지 영상 다 보신 분들 영상에 다 봤다 이렇게 한 번만 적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아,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제 영상 보는 줄 알고 저는 더 열심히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댓글 다는데 한 삼 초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삼 초만 소비해 주시면은 저는 하루 종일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 영상을 여러분들이 많이 다 봤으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저는 LG디스플레이 같이 특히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